채널A의 검언 유착 의혹은 그 자체로 문을 닫을 사안이다. 더구나 기자의 협박 취재도 조직 전체가 책임질 일이다. 가뜩이나 사업자 재허가에 떨어질 위기 상황에서 터진 이번 사건 때문에 칼 자루를 쥔 방송통신위원회로 관심이 쏠리고 있다. 방통위는 채널A의 목을 칠 것인가? 뉴스 검색이 짚어드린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오는 이십일 일은 일단 지난번 평가에서 공정성 부문의 낮은 점수, 그리고 시청자들의 직접 의견에서 부정적 평가를 받은 채널A가 추가로 소명하는 자리다. 형사 공판에서 마지막 최후 진술 같은 순서다. 이십일 일 청문 과정에서 위원들을 납득시키지 못할 경우 최악의 상황에서 채널A의 방송사업권이 취소될 수 있다는 게 전문가들의 판단이다. 자연히 방통위는 이십일 일에 충분한 청문 과정을 진행하겠다는 입장이고, 반면 채널A 측은 일단 이번 검언 유착과 협박 취재 사안을 이십일 일 뒤로 넘겨서 별도로 진술하겠다는 작전이다. 만일 채널A의 이 작전이 먹힐 경우 공정성 부문에서 낮은 점수를 받았지만 티비조선처럼 과락을 받지는 않은 채널A를 단순히 시청자들의 평가가 낮다는 이유만으로 방송사업권을 취소하기는 힘들다. 채널A의 시간 끌기, 분리 진술 작전에 대한 방통위의 대응이 주목되는 이유다. 일단 방통위는 이십일 일까지 기다리지 않겠다는 입장이다. 그래서 지난 구일 김재호, 김차수 채널A 공동대표를 방통위에 출석시켰다. 이날 김재호 사장은 진상조사가 아직 진행 중이며 조사할 게 많아 종료 시점도 말하기 어려우며 승인 기간이 만료되는 이십일 일 이전까지 조사 결과가 나오기 어렵다는 취지로 답변한 것으로 전해졌다. 김재호 사장 등에 대한 의견 청취 이후 주요 내용을 브리핑한 양한열 방통위 방송정책국장은 해당 기자가 정서적으로 불안한 상태여서 조사를 더 해야 한다는 게 채널A 측의 설명이라고 전했다. 해당 기자가 멘붕이라 조사가 늦어지고 있고 우리는 그래서 잘 몰라요. 이게 김재호, 김차수 대표의 답변 요지였다는 것. 그래도 주변 취재를 통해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봤다. 우선 검언 유착과 관련해서는 최측근 검사장이 누구인지 특정할 수 없으며 협박 취재와 관련해서도 간부 지시는 없었다는 것. 검사장의 존재에 대해서는 모르쇠, 다만 협박 취재는 실제 존재했으므로 모르쇠로 일관할 수 없으니 기자 개인의 일탈로 몰았다. 하지만 검사장의 실체와 기자의 협박 취재 내용을 이미 윗선에서 알고 있었을 가능성이 속속 제기되고 있다. 채널A 측의 답변이다. 김차수 대표가 해당 기자를 조사할 당시에는 해당 기자는 검사장이 맞다고 진술했으나 이후 사내 진상조사위 조사에서는 검찰 관계자나 변호사 등 여러 법조인으로부터 들은 것이라고도 진술한 바 있어 현재로서는 녹취록의 상대방을 특정하기 곤란하다는 것. 최초의 이동재 기자가 사실대로 검사장이라고 불었다가 모종의 이유로 이를 번복했을 개연성이 높다.
그런가 하면 제보자 A씨가 구일 케이비에스를 통해 채널A 기자들과 나눈 대화 녹취록과 문자메시지를 추가로 공개했다. 제보자 A씨가 공개한 녹음 파일에 따르면 채널A 백모 기자는 그렇게 저랑 이 기자랑 그 위에 사장이랑 다 이야기한 것이니까 사무실에서 했던 말이 결론이다. 그냥 오늘 그렇게 깔끔하게 마무리하시죠라고 사장을 언급하고 있다. 이 기자는 채널A 회의실에서 검찰에도 우리가 이철 전 대표가 반성한다니까 잘 좀 도와주세요라는 이야기를 몇 번 더 전달할 것이며 만약에 저희가 그 유시민 관련 정보를 건넬 때, 자료를 건넬 때 찜찜하다 싶으시면 저랑 같이 그냥 검사 만나러 가세요라고 말했다고 했다. 사장과 검사라는 말이 반복적으로 쓰이고 있는 것이다. 사장 외의 회사 간부에 대한 말도 나온다. 저희 회사 사회부 간부와 만나 뵙고 싶다. 회사에도 보고를 했고 간부가 직접 찾아뵙는 게 좋겠다고 한다. 차분히 논해 드릴 것도 있다. 다른 간부를 말한 건 회사에서도 그만큼 비중 있게 다루고 있다는 의미다. 저보다 윗선이고 저와 생각도 같다는 등의 기자 멘트가 지속적으로 조직과 윗선을 가리키고 있다. 그러니 이십일 일을 넘겨서는 안 된다. 방통위 존재의 이유를 국민 모두가 지켜보고 있다. 진실은 침몰하지 않는다. 기덕이는 살처분이 답이다. 이상 뉴스 검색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